네, 자, 집합 x에 대하여 함수 f는 자, x에서 x로 가는 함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의역도 양수고, 자, 공역도 양수라는 거야. 자, 근데 1대1 대응이라고 했으니까 치역도 양수가 되어야 합니다. 예, 그래서 자, 이 문제에서 자, 치역도 어떻게 돼야 된다? 자, 치역도 자, y는 0보다 커야 한다. 양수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0에서 3 사이일 때는 자, 요 그래프를 그리겠다. 자, 같이 한번 그래프 그려봅시다. 자, 이렇게 이제 X축, Y축 그려주시고. 자, 여러분 얘들 점근선이 어떻게 됩니까? 자, y는 1이고요. 자, 그리고 x는 0이죠. 자, 그래서 점근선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점근선. 자, 이렇게 Y축 점근선이고. 자, 그 다음에 자, y는 1. 자, 이게 이제 y는 1이죠. 자, y는 1하고요. 자, 그 다음 y축하고 점근선입니다. 자, 그리고 양수죠. 자, 그러면 요렇게 그래프가 생겼는데, 자, 우리는 0하고 3 사이만 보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 부분, 자, 여기까지만 보겠다. 자, 지금 0은 자, 여기 있고요. 자, 3이 만약에 여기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3에 대응하는 함수값, 자, 3에 대응하는 함수값 구해주시면, 자, 3을 대입을 해봐봐. 그럼 여기는 3분의 4가 되죠. 4가 되고, 자, 이 새까맣게 칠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보다 큰 쪽 있죠. 자, 요쪽입니다. 요쪽. 자, 이쪽은, 자, 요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자, 얘는요. 자, 점근선이, 이거 그래프만 잘 그리면 되거든. 자, x는 a, 자, 그리고 y는 b인데, y는, 자, b인데, 자, 여기 지금 상수가요. 이거 마이너스 보이시죠? 자, 마이너스 1이라는 소리거든. 그럼 점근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2, 4, 요런 쌍곡선 모양을 가지고 있잖아요. 자, 지금 요렇게 요 부분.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쌍곡선 모양인데, 자, 근데 우리는 이 두 개의 어느 부분을 가지고 올 거냐. 3보다 큰 쪽을 가지고 오겠다 이 소리인 거야. 그럼 만약에 3이 어디 있어야 되느냐, 여러분. 자, 만약에 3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이 두 개를 동시에 가지고 와야 되겠죠. 근데 이 부분이 쭉 밑으로 내려가는 거거든. 자, 그럼 치역이 뭐라 그랬습니까? 양수여야 돼. 우리는 그래프를 요 위쪽에만 그려줘야 되지 밑으로 내려오면 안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3이 기준이 어디가 돼야 되느냐? 3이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요. 자, 3이 여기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여기서부터 자, 요렇게 요 부분만 가지고 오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자, 어떻습니까? 자, 쭉 올라가죠. 즉 B까지 올라가죠. B까지 이렇게 B에 닿지는 않습니다. 자, B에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렇지만 이 아래쪽이 이제 쭉 내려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0보다 작은 쪽이 그려지지 않는다라는 거야. 자, 지금 치역은요, 0보다 큰 쪽, 자, 요 윗부분이 되어야 되고, 자, 1대1 대응이어야 하기 때문에 가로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이 하나여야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잘 생각해 주시면서 자, 그래프를 그리면 자, 얘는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저기 3분의 4를 계속해서 이 점근선이라고 생각을 해줘. 자, 여기가 y는 자, 3분의 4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은 자, 우린 지금 요 아이 그래프를 그릴 거거든요. 자, 지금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지금 3보다 큰 쪽이죠. 3보다 큰 쪽이고, 자, 요렇게 자, 한없이 올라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여러분 그래프 보이시나요? 자, 치역이 0보다 큰 거 보이시죠? 자, X축 위쪽에만 그래프가 그려졌기 때문에 그죠? 0보다 큰 게 맞습니다. 자, 3보다 큰 쪽, 3보다 큰 쪽, 3을 여기 있다라고 했을 때, 자, 요 부분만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리고 1대1 대응 맞는지도 볼까요? 가로로 내가 어떻게 선을 긋더라도 교점이 하나죠. 자, 여기 점근선 3분의 4에서 교점을 그어도 여기서 이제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시죠? 자, 지금 y는 1, y는 1하고도 얘하고는 안 만나죠. 왜? 이 아이의 점근선은 y는 1인데, 자, 요 파란색, 요 그래프는 3분의 4가 만약에 점근선이라고 한다면은, 자, 여기 가로로 선을 그으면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시죠? 자, 요렇게 그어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시죠? 자, 요렇게 그어도 한 점에서 만나는 거 보이시죠? 자, 1대1 대응이라고 해서 무조건 연속인 건 아니잖아요. 그죠? 가로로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이 하나씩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치역이 0보다 크면 되고요. 자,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는 자, 어떻게 돼야 돼? 점근선이 3분의 4고 3,0을 지나면 된다라는 사실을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요 식에서 점근선이 어떻게 됩니까? y는 b죠. y는 b. 그래서 요 값이 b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몇 콤마 몇을 지난다? 3,0을 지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대입을 해주시면 y자리에 0 대입하고요. 자, x자리에 3을 대입하면 3 빼기 a분의 1. 자, b는 3분의 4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넘어가면 3 빼기 a분의 1은 자, 3분의 4가 되고요. 자, 크로스로 곱합니다. 자, 12 빼기 4a는 자, 3이 되고 4a는 9가 되죠. 자, 그래서 a는 뭐다? 4분의 9가 되는 거예요. 자, 이때 a하고 b의 합을 물었습니다. 자, a하고 b의 합. a는 4분의 9고요. 자, b는 3분의 4가 되더라. 자, 12로 통분할게요. 자, 그럼 27이고요. 자, 얘는 16이니까 자, 12분의 43이 정답이 되겠죠? 5번입니다.